감히 말씀드리면 거의 컨설팅 수준입니다. 이 동호, 아, 이거 아파트를 직접적으로 찍어드리는 건데.
아, 그, 그렇죠.
예.
그렇게.
우리 항상 요때 말했던 게 지금 최소 오천에서 이억이 올랐어요.
그렇죠.
이 불경기 중에.
그렇죠.
근데 지금 부산이 좀 바뀌었어요, 기류가.
그렇죠.
예. 우리 켜진 게 대연 힐스테이트 푸르지오입니다.
오.
자,
이 지금 우리가 팔억부터 A급지까지 쭉 가잖아요.
A급지까지. 예. 그 중에 가성비 좋은 것들.
어, 지금 이 목록에 들어와 있다는 것 자체가 부산에서는 진짜 좋은 겁니다.
어. 좋은 겁니다. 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바라는 거는 좀 더 좋은 걸 바라잖아.
네. 일, 투자기 좋고, 투자성이 있고, 그죠?
투자기 좋은 거. 어.
좀 먹을 게 막 있고, 이런 거, 그죠?
음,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대연 혁신하면 항상 대연 디아이엘과 같이 항상 비교가 하면서 봐야 되는데 예전에 똑같습니다.
음.
대연 롯데와 롯데 레전드와 힐스테이트가 같았다가 힐스테이트가 같거든요.
네. 그렇죠.
사실 이 지하철 두 코스 저는 상당히 크다고 보거든요.
네. 음.
입지만큼은 정말 크다 보고, 개인적으로 우리가 이런 말 한 적 있잖아요. 또박이님이랑 우리끼리 그냥 한, 하는 이야기 때 항상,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영상도 중요하지만 우리 모임에 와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이 사적으로 나오는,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이 대화 내용이 그냥 우리가 이런 방송보다 더 알짜배기일 때가 더 많았어요.
어, 어, 음, 음. 네. 그래서 거기서 나왔던 게 뭐냐면, 제가 뜬금없는 질문 제가 한 번씩 잘하죠. <laughs> 딱지 떼고, 예, 딱지 떼고 내가 진짜 실거주로서 투자성 빼고 실거주로서 제일 살고 싶은 데가 어디냐 했을 때, 또박이님 어디였더라?
네. 네. 투자 빼고 실거주로. 음. 또박이는 뭐라 했죠?
<laughs> 또박이님 기억이 안 나네. 해운대 어디였, 예, 해운대 어디였고, 해운대 자이였나?
그 해운대 쪽이었어요. 해운대 자이 아니었나? 어.
아, 해운대 자이였던 것 같아요.
맞죠?
해운대 자이였고, 아, 그래.
네.
해운대 자이 실거주 너무 좋지.
음.
상승률 빼고, 어, 그냥 실거주로 봤을 때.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용 소장님한테 물었을 때, 일, 여기, 여기가 나왔는데, 전부 다 끄덕끄덕 했어요.
<laughs> 네.
아, 진짜 그 실거주로서 너무나 입지가 다 완비돼 있어요.
아. 네. 저는 지금 누구가 물어도 바로 대답할 수 있습니다.
어. 음, 음,
그냥 저는 지금의 제 실거주 일 순위는 대연 힐스테이트 혁신입니다.
음. 네.
네.
근데 왜 해운대 갔어요? 더, 더 비싼 데로. <laughs> 투자성?
실거주 겸이잖아요.
아, 투자, 아, 겸 투자.
겸, 겸이 붙어버리면 이제 또 다르잖아요.
예.
네.
그래서 저는 여기가 팔억 삼천이면, 뭐 팔억 삼천, 오천이라 한다면, 얘는 후행하지만, 후행할 수 있지만, 선행할 수도 있고 후행할 수 있지만, 무조건 대연 디아이엘은 이기고 간다 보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돈이 있다면 디아이엘보다는 대연 혁신을 가는 게 좀 더 낫다고 봅니다.
음. 네. 일단은 제가 아까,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는 대남 권역으로 지금 나뉘지잖아요.
투자적 측면. 음. 음. 네.
예전에는 동으로 나눌 때는 그래도 혁신이, 대연혁신이 대연동이었어요.
음. 음. 음.
이 이미지가 너무 강했어요. 그래서 혁신이 조금 오르, 혁신하고 옆에 에스케이, 대연 에스케이하고 가격이 비슷하면 레전드가 조금 따라가고 그 다음에 뭐 쭉쭉쭉쭉 이렇게 갔는데 지금 얘는 이미 권역이 만들어져서 남촌동하고 좀 붙다 보니까 사실 목고라고의 입지 비교 이런 것들이 이제는 조금 구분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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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이, 예.
아마 입지만큼은 비교 안 하려고 할 거예요.
아이, 그렇죠.
네. 비교하면 승질 낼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또 이런 말 하면 영업분들이 승질 내면 안 되는데.
지금 엄청 사천 세대가 넘는, 어, 예, 세대원이 있습니다.
예. 좋은 아파트입니다. 네, 디아이엘 너무나 좋은 아파트입니다.
<laughs> 사, 사사팔팔입니다.
예, 사천 세대면 곱하기 삼, 삼만 해도 와, 만 이천 명, 팔천 명이 날 싫어하면 안 되는데.
예. 이 사천 세대가 이제 악플만 달아도 끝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채널 폭파되겠다.
<laughs> 네.
충분히 좋은 아파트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 빨간색 했을 때는 요렇게 얼마나 친절합니까? 투자성 좋은 거 제가 빨간색으로 다 표시를 해도, 해드렸고요.
네. 네.
요거 두 개, 이 두 개가 있어요.
어, 어, 이거는 좀 가려져 있네요.
정말 수익성 좋은 거. 네, 삼억 오백, 그 다음에 삼억 팔천 투자해가지고, 예, 수익률 지금 제일 잘 나오는 거.
음. 투자금이 삼억 팔천. 음.
현 시점에서 약간 제일 수익률이 제일 잘 나오는 거. 이거는 제가 멤버십 전용으로 일단 알려드릴 겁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멤,
각 지역별로 두 개씩 제가 빼놨거든요.
네. 우리 멤버십 분들도 또 이렇게 좀 혜택을 받아야 되니까.
네, 이거는 저는 솔직히 감히 말씀드리면 거의 컨설팅 수준입니다. 이 동호, 아, 이거 아파트를 직접적으로 찍어드리는 건데, 예, 뭐, 뭐 아파트인데 사실 이거 이 지금 시점에 이 아파트 사면 좋습니다.
아, 그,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셔야 되죠. 네. 네.
이건 말 다 한 거 아닙니까?
맞죠.
예.
댓글로 왜 치사하게 가렸냐, 그것도 하필이면 또 빨간색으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또 저희 이제, 어, 연예, 그 뭐죠?
<laughs> 음, 네, 음, 네, 음, 예, 이거는 저는 감히 말씀드리면 최소 뭐 이삼백만 원치 가치는 있다고 봅니다.
멤버십 분들 또 나름대로 혜택을 드려야 되니까 좀, 음, 아, 누군가에게는 또 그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럼요.
네.
예. 몇천 벌고 들어가는데 우리 항상 요때 말했던 게 지금 최소 오천에서 이억이 올랐어요.
그렇죠.
이 불경기 중에.
그렇죠.
근데 지금 부산이 좀 바뀌었어요, 기류가.
그렇죠.
예. 사억에서 육억대, 육억에서 팔억대, 팔억에서 A급지까지 가장 투자하기 좋은 여섯 개 단지 있죠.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부크TV 월 만 이천 원 멤버십에 오시면 직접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추천 아파트, 추천 토지, 추천 건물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역은 부산, 서울, 경기도, 대구 이렇게 골고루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요거 한 달만 하고 끊으셔도 되니까 필요한 분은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저희 신규 강의 현장 답사 참여 가능하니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